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HSK 전략의 신 4급 저자 박은정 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쓰기 1부분 두 번째 시간입니다. Day 20이고요. 관형어와 부사어를 배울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쓰기 처음 들어갔는데 지난 시간에 뭐 배웠었냐면 주술술어문이랑요. 그리고 형용사 술어문에 대해서 배웠었거든요. 그때는 술어를 중심으로 잡았다고 한다면 지금은 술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와 혹은 목적어가 있는데 그 앞에 들어가는 관형어와 부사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해볼 거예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전략이 여러 개 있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이제 시간 때문에 전략을 두 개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전략은 관형어 유형입니다. 관형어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라고 본다면요. 구조조사 the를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앞에 뭐 동사가 오든 형용사가 오든 쭉 오면서요. 什么什么的 하면 뒤에 우리가 뭐가 올 거라고 예측할 수 있냐면 그렇죠. 일반적으로 명사가 온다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e가 보이면 the 명사에 주의한다라는 전략을 기억하면서 우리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단어는 간단합니다. 菜, 음식, 뭐 야채, 채소라고 해석하실 수도 있고요. 음식이라는 단어 하나 기억하면서 우리 바로 전략 문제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은 이제 시험에 가면 요쪽 부분만 이제 쭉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 뒤에는 이제 설명이 있고요. 전략이라. 爸爸做的. 네, 요런 게 나오면 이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빠가 만든이고요. 우리는 앞에서 수업을 했었으니까 이것도 나오면 사실 반가워야 돼요. 왜냐면 뒤에 好吃 형용사가 보이거든요. 그때 일반적으로 앞에 정도부사의 수식을 받는다라는 것. 그 다음 뒤에 菜. 네, 명사죠. 그래서 음식이에요. 이렇게 나올 때 이 the 뒤에 어울리는 명사를 바로 찾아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The가 있는데 운이 좋게도 여기는 명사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爸爸做的菜 이렇게 될 텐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 볼게요. 好吃 우리 앞에서 배운 것처럼 술어를 중심으로 먼저 잡아놓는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the자랑 어울리는 菜에서요. 당연히 주어가 될 거예요. 그래서 菜好吃 음식이 맛있다이고 그 앞에 뭐가 온다? 그렇죠. 정도부사 特别가 위치한다. 그래서 정답은 爸爸做的菜特别好吃. 아빠가 만든 음식은 정말 맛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두 번째 전략입니다. 이번에는 부사어 유형이에요. 부사어라는 것은 여러분 어디 앞에 위치하냐면 그렇죠. 술어입니다. 시험에서는 특별히 동사 앞에 위치하는 부사어를 묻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올 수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흔하고 또 자주 나오는 전치사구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겠습니다. 전치사구라는 것은 전치사는 혼자 쓰이지 않고요. 뒤에 명사 혹은 대명사와 같이 쓰이게 되고요. 구를 이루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전치사구라고 얘기를 해요. 이것은 어디 앞에 위치하게 되냐면 동사 앞에 위치하죠. 그래서 술어 앞에 위치하는 이 전치사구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부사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문장 배열을 할 때 동사 앞에 위치하는 전치사구 부사어를 묻는 문제가 빠지지 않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 보면 顾客, 顾客는 고객이고요. 热情 하면 열정이란 뜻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친절하다라는 의미를 더 많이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热情 친절하다. 이 단어 기억하면서요. 우리 전략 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제시된 어휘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顾客, 네, 명사로서 고객이라는 뜻이고 非常 매우라는 뜻이니까 아마 뒤에 형용사가 올 것 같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왕종, 네, 주어가 되겠네요. 네, 조심하셔야 될 게 나오죠. 전치사 对, 그럼 뒤에 뭐가 온다? 그렇죠. 명사가 와서 구를 이룬다. 그리고 이것 뒤에는 술어가 나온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热情, 네, 친절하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럼 이거 어떻게 배열을 해야 되나요, 여러분? 네, 친절하다라는 热情, 네, 술어 위치시키고요. 그 다음에 非常, 네, 앞에 형용사 앞에 일반적으로 정도부사가 오죠. 그 다음 왕종이라는 주어가 오고요. 사실은 이 对와 어울리는 뒤에 명사를 위치시켜야 해요. 그래서 对 뭐가 될까요? 그렇죠. 顾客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왕종 对顾客非常热情. 왕 사장은 고객에게 매우 친절하다라는 문장이 되었네요. 네, 이렇게 해서요. 우리 관형어, 부사어 유형 하나하나씩 봤고요. 실전 문제 풀면서요. 내가 잘 이해했는지 그리고 실제 문제 어떻게 나왔었는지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략 1번에 대한 적용 문제는 1번 문제입니다. 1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 풀어주세요.
네, 정리하는 시간을 갖고 여러분 답을 선택해 주세요. 아마도 거의 다 맞추지 않았을까라는 기대가 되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吸引, 吸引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인가요? 이 吸자는 빨아들이라는 뜻이 있고요. 이 引자는 뭐 인도하다, 불러일으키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吸引하면 뭐 매료시키다 뭐 이런 의미가 있고요. 끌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 了가 붙었네요. 그러므로 얘는 동사구나라는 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注意, 注意는 원래 주의하다라는 동사가 우리 흔하게 쓰이는데요. 얘가 이제 앞에 있는 동사와 호응을 해서요. 뭐 주의함을 끌었다. 그래서 주의시켰다. 많은 사람들이 집중하도록 만들었다라는 의미로도 자주 쓰여요. 그 다음 不少人的. 네, 반가운 的자가 있어요. 이거부터 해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적지 않은 사람들의 무엇 뒤에는 명사가 나올 것이다. 这篇文章, 네, 이 글은 이라는 의미가 되죠. 사실상 이 뒤에 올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 앞에 명사가 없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딱 봤을 때는 얘가 명사인데 호응을 안 하는 거예요. 적지 않은 사람들의 이 문장은 아니에요. 그럼 얘가 될 수 없다라고 하셔야 되고요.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 앞에 적지 않은 사람들의 주의라는 게 사실은 호응이에요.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길 볼게요, 여러분. 술어, 吸引了 끌었다예요. 항상 그래서 무엇을 중심으로 잡아야 된다? 그렇죠. 술어를 중심으로 잡아야 돼요. 주어를 중심으로 잡다 보면은 얘가 주어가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얘가 주어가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술어를 딱 중심에 놔야 돼요. 동사이니까 뒤에 목적어가 올 수 있겠어요. 그래서 吸引了 끌었다. 그러면 이 문장을 끌 수는 없죠, 여러분. 무엇을 끌었을까요? 주의를 끌었겠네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끌었다라고 되어져 있고 주어는 이게 되겠고, 그쵸? 이 글은 끌었다. 무엇을 끌었다? 주의를 끌었다. 그래서 술어를 중심으로 잡은 후에 그것과 호응하는 주어가 무엇인지 기억하고요. 그 다음 목적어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이 的와 호응하는 거 뭘까요? 적지 않은 사람들의 주의가 맞겠어요. 그래서 정답은 这篇文章吸引了不少人的注意. 注意 무슨 뜻이죠? 이 문장은, 이 글은 적지 않은 사람들의 주의를 불러일으켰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보았다라는 문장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한 문제를 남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략 2에 대한 적용 문제로 6번 문제를 우리가 풀어볼 거예요. 동일하게 1분 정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 풀어주시죠.
네, 여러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他, 네, 그는 이라고 되어 있고요. 有, 네, 술어예요. 그쵸? 동사죠. 그리고 对明天的. 对는 사실상 전치사고요. 뒤에 명사가 올 건데 수식을 받은 명사가 오나 봐요. 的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된다. 네, 명사가 하나면 좋겠는데 信心, 자신감이라는 명사가 하나 더 있고 또 考试라는 명사가 되겠죠. 물론 考试는 시험보다는 동사도 되지만 명사도 되니까. 그럼 이 문장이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여러분? 그는 있다, 내일에 대한 자신, 그 다음에 시험이에요. 네, 그는 무엇 무엇이 있다. 네, 자신감이 있다라는 말인 것 같은데 어떤 문장을 만들어야 하는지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네, 항상 무엇을 중심으로 잡는다? 그렇죠. 술어를 중심으로 잡아야 돼요. 有, 가지고 있대요. 그런데 술어를 잡았으니까 가지고 있는 것 그가 되겠죠. 주어가. 네, 시험이 갖거나 자신감이 가질 수는 없으니까 그는 가지고 있다. 무엇을 가지고 있다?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험을 가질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他有信心, 그는 자신감이 있다라는 문장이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얘가 덩어리가 같이 와야 되죠. 对가 있고요. 그 다음에 明天的가 있어요. 얘는 같이 여러분들이 묶어서 기억을 해주셔야 되죠. 내일에 대한 시험에, 그래서 부사어가 되죠, 여러분. 전치사구는 어디에 위치한다? 네, 술어 앞에 위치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죠. 그래서 他对明天的考试, 그는 내일 시험에 대하여 무엇을 가지고 있다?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는 내일 시험에 대해서 자신이 있다라는 문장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오늘 관형어, 부사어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여러분들 조금 어려웠을 수 있어요. 쓰기 영역은. 우리 강의 끝난 후에 여러분 차분하게 복습하시고요. 만약에 여전히 힘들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강의를 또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강의 전까지 오늘 거 복습 열심히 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강의 때 더 힘찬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